안녕하세요, 짜비입니다. 비싸디 비싼 신데렐라, 거기 비티카는 당신 빼고 정가 주고 구매한 여러분, 비싸게 주고 뽑은 신데렐라 어떻게 써야 할지 감이 안 오신다고요? 제가 시작부터 조합까지 싹 정리해드릴게요. 가시죠. 신데렐라는 방어형이자 체력 비례 딜을 가진 포텐 높은 필그림 니케입니다. 스킬 구성을 보시면 각종 데미지 메커니즘이 최대 체력과 비례한 것들이 많이 보여요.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죠. 스킬 레벨은 일단 최대치인 십 레벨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점 참고해주세요. 우선 이 스킬 패시브로 데미지를 대신 받아주는 더미, 이 decoy를 최대 체력의 구십육 퍼센트로 만들어줍니다. 만약 decoy가 죽더라도 걱정 마세요. 버스트 스킬 사용 시 다시 소환해내니까 decoy를 유지하는 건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특징은 그 decoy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삼 초마다 최대 체력을 일 점 육 퍼센트씩 십이 중첩, 즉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까지 지속적으로 쌓아줍니다. 즉 체력이 높아질수록 체력 상승에 가속도가 붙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어서 일 스킬 또한 패시브인데 이 스킬 패시브를 통해 늘어난 최대 체력을 바탕으로 최대 체력의 이 점 칠 퍼센트만큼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체력이 늘어나는 만큼 공격력도 같이 늘어나는 구조죠. 무기 타입은 런처라서 원래대로라면 톡톡이나 차지를 땡겼어야 되는데 이 니케 특징이 한 번만 풀 차지해서 공격을 하면 다음 재장전을 할 때까지 차지 속도가 백 퍼센트 늘어나가지고 연사가 됩니다. 최종 공격력이 백삼십육 퍼센트를 추가 데미지로 주는 건 덤이죠. 즉 재장전을 하게 되면 딜 로스가 생기니까 장탄수를 늘려가지고 최대한 재장전 없이 연사를 때리는 게 핵심인 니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버스트 스킬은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이 스킬 패시브를 중첩 복사하면서 최종 공격력에 추가 데미지가 또 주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말 길어지면 짜증나죠? 스킬 한 줄 요약 들어갑니다. 체력을 높여서 그 기반으로 공격력을 올리고 장탄수 증가 옵션을 챙겨서 최대한 재장전 없이 오랫동안 풀 차지 공격을 연사로 유지하면 됩니다. 스킬 강화는 서민형, 가성비형, 중산층형, 흑우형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서민형은 사사사, 가성비형은 칠사칠, 중산층형은 십칠십, 흑우형은 십십십으로 때려 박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데렐라는 현재 크게 세 가지의 큐브와 궁합이 잘 맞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탄충 큐브, 재장전 큐브, 체력 큐브인데요. 체력 큐브도 사실 실험 결과들을 보면 효율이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큐브를 강화하는데도 재료가 들잖아요. 그리고 이 재료 구하기가 꽤나 어렵습니다. 이건 돈 주고도 못 사요. 매우 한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력 큐브까지 강화해서 쓰기는 어려움이 좀 있어요. 때문에 체력 큐브보다는 탄충 큐브나 재장전 큐브가 조금 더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쿼드 조합 구성에 따라 조금 차이가 생길 수는 있지만 overload를 통해서 삼 또는 사 장탄 옵션을 땡겨오는 경우에 탄충 큐브가 재장전 큐브보다는 고점 자체가 조금 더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가능하면 장탄 옵션을 overload로 맞춘 후에 탄충 큐브를 쓰는 게 권장사양이지만 뭐 재장전 큐브나 체력 큐브가 이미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걸 쓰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Overload 옵션은 채비레딜 니케라고 해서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결국은 어디선가 먹어본 그 맛, 만국공통의 옵션 우장공, 요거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다만 조금 특이한 점은 신데렐라의 경우 초반 장탄수 증가 옵션의 효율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첫 번째 overload 옵션으로는 장탄 옵션을 꼭 챙기는 게 꽤나 중요합니다. 장탄수, 우월코드 데미지, 공격력 요렇게 맞춘 후에 남는 게 있으면 장탄을 조금 더 맞춰주는 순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신데렐라는 아직 출시 초기이기도 하고 아직은 여러 조합의 방향성이 있는 그런 니케입니다. 꼭 제가 가이드 드리는 조합만을 고집하시기보다는 없는 니케가 있더라도 이 캐릭터 컨셉을 맞춰서 따라가시면 신데렐라 자체가 꽤나 좋아서 어떻게든 잘 굴러갑니다. 아까 스킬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신데렐라의 모든 스킬 메커니즘이 최대 체력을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최대 체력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니케 루주가 기본적으로 신데렐라와 페어를 이룹니다. 루주의 스킬 세트은 일 버스트 쿨감 니케라는 초유니크한 존재이자 모든 스킬 메커니즘이 아군 니케의 최대 체력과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버퍼 그리고 세미 힐러 역할을 수행합니다. 때문에 신데렐라 스쿼드의 핵심 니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다만 해당 조합을 사용할 경우 자리 배치에 특히 유념을 하셔야 되는데 배치 순서를 신데렐라 루주 순서로 해야 루주의 이 스킬 패시브 공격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번 자리가 바로 후열 자리이기 때문인데요. 부연하자면 사 번도 후열이기는 한데 사 번에 루주를 놓으면 오토 돌렸을 때 스킬 순서가 조금 꼬일 수 있으니까 그냥 어지간하면 이 번에 넣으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루주가 없다 그런 분들은 당장 메인 화면에 가가지고 대원 모집을 누른 다음에 wishlist에 테트라에다가 루주 면상 박아 넣은 다음에 일단은 이제 일 버스트 쿨감 니케를 넣어주시는 게 일 차 대안입니다. 일 버스트 쿨감 니케로는 리타, 디킬러 와이프, 도로시, 볼륨 순으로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만약에 쿨감 니케가 단 한 개도 없다 요런 경우에는 노이즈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노이즈 같은 경우에는 버스트 스킬에 최대 체력 증가가 있어서 일정 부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여건이 나오거든요. 노이즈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 버스트에다가 쿨감 니케로 도라를 같이 쓰시면 꽤나 좋습니다. 요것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다음 자리의 니케를 고민해 봅시다. 기본적으로는 수니스를 넣는 게 정배입니다.
수니스가 들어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일 스킬 패시브 때문인데요. 버스트 타임이 시작함과 동시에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 증가 버프가 꽤나 높은 개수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니스 자체의 전격 우월 코드 데미지도 상당하기 때문에 이번과 같은 솔로 레이드에서는 같은 전격 니케인 신데렐라하고 그 궁합이 매우 잘 맞는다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최근 유입하신 분들은 수니스가 이 여름 한정 니케이기 때문에 없는 분들도 꽤나 많을 거예요. 이 경우에는 아인을 대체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인을 넣었을 때 장점은 신데렐라 덱의 거의 유일한 단점인 이 버스트 충전, 요 부분이 꽤나 해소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수니스 대신에 아인 넣어서 버스트 수급을 빨리 당긴다, 요런 방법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인과 수니스 자체를 한 파티로 따로 조합을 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도 전격 덱을 두 개 만들기 위해서 수니스랑 아인 이걸 신데렐라랑 별도 조합으로 돌리고 싶다, 그러시다면 이제 애장품 엑시아를 대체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애장품 엑시아는요, 전격 코드 아군의 전체에게 자신 기준 공증 오 점 팔 퍼센트 오중첩 이십구 퍼센트, 적에게 밭댐증 십팔 퍼센트를 줄 수 있는 꽤나 좋은 버퍼이자 debuffer입니다. 또한 이제 엑시아도 버스트 충전이 기깔나게 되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역시 애장품을 써야 한다는 자체가 큰 단점이라 접근성이 떨어지는 게 아쉬운 점이죠. 자, 이제 그러면 두 자리가 남는데요. 사실 단순히 고점만 본다고 하면 나가크라운을 넣으면 만사 해결입니다. 하지만 전 신데렐라 스쿼드에 나가크라운을 넣는 거는 좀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 나가크라운 자체가 고점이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굳이 신데렐라 조합에다가 나가크라운을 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것 같기는 한데, 나가크라운은 굳이 신데렐라 아니어도 넣을 자리가 엄청나게 많아요. 다른 일 티어 조합이 만약에 없다, 나는 신데렐라 one tool로 그냥 메인 일 파티로 밀어붙인다, 이런 경우라면 아, 나가크라운 <laughs> 쓰시는 걸 뭐 당연히 추천드리지만, 그렇지 않다면 아, 나가크라운은 빼시고 다른 방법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애초에 루즈가 일 버스트 니케로 배치되어 있는 만큼 해당 자리 일 순위는 블랑, 블랑이 없는 경우는 누아르, 요렇게 해가지고 칠칠칠 스쿼드 맞춰놓는 게 전체적인 니케 스쿼드 구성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참고할 점은 만약 신데렐라의 overload로 장탄수 증가를 넉넉히 뽑지 못한 상황이라면 블랑보다 누아르를 사용하는 게 딜 로스가 줄어들어가지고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버스트 충전이 꽤나 느리다는 점하고 유지력이 떨어진다는 점을 참고해 주셔야 해요. 마지막 자리에는 홍련, 프리바티, 뭐 마스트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연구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신데렐라 덱에 어울리게 쓰기는 좀 쉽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애초에 프리바티는 장탄수 까먹는 게 너무 마이너스가 크기 때문이고, 마스트와 같이 공격력이 가장 높은 니케에게 버프를 주는 스킬 구조가 신데렐라가 해당 버프를 받지 못한 이슈가 꽤나 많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깔끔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신데렐라 추천 조합은 신데렐라, 루즈, 수니스, 블랑, 플러스 알파 입니다. 수니스와 플러스 자리에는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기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아인이나 홍련이 있겠고요. 만약 수니스 프리바티를 기용하고 싶다면 장탄 옵션이 조금 넉넉해야 됩니다. 수니스 프리바티가 재장전 속도를 올려주기는 하는데 장전하고 차징을 한번 해서 쏴야 되는 신데렐라는 결국 재장전 자주 하는 게 딜 로스거든요. 자, 이제 루즈가 없는 분은 해당 자리에 일 버스트 쿨감 니케가 들어옵니다. 일 버 쿨감 니케 플러스 신데렐라, 블랑, 누아르 플러스 알파로 덱을 짜주시면 됩니다. 일 버스트 쿨감 니케가 하나도 없다면 해당 자리에 엑시아 플러스 알파 자리에는 도라나 수엘름을 넣어서 이 버 쿨감이라도 맞춰주는 방향으로 틀어볼 수 있습니다. 다시 기본 뼈대인 신데렐라, 루즈, 수니스, 블랑, 알파로 돌아와서 블랑 대신에 누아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다른 이 버스트 니케가 하나 들어와야 됩니다. 이 경우에는 블랑이 빠지고 신데렐라, 루즈, 수니스, 누아르 플러스 알파로 조합을 구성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버스트 자리에는 나가 크라운을 넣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되면 신데렐라, 루즈, 크라운, 나가, 누아르로 구성을 합니다. 어? 그런데 나가 크라운을 쓴다면 누아르 대신 수니스를 쓰는 게 더 딜이 잘 나옵니다. 수니스가 전격덱 발사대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누아르 자리에 수니스를 넣는 게 이 경우에는 딜이 더 잘 나옵니다. 기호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한 거, 다른 메인 일 파티가 있다면 나가 크라운은 그쪽 파티에 사용하시는 게 권장사항이라는 거, 요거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나가 크라운 없이 누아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버스트가 진짜 많이 애매한데 뭐 마스트나 에이드 뭐 이런 것들이 최대 체력 버프를 통해서 신데렐라와 나름 연계되는 점이 있습니다만 유지력이나 고점이 블랑이 들어갈 때보다는 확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최대 체력 쪽이 아닌 버스트 충전을 빨리 하는 쪽으로 틀어본다면 이 과거의 유물인 센티를 기용하는 방법도 있을 수는 있어요. 뭐 이렇게 되면은 신데렐라, 루즈, 수니스, 마스트, 에이드, 센티 요거 중에 하나 선택하고 누아르 요런 식으로 구성을 해볼 수는 있는데요. 아, 이거 솔직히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거의 구색 맞추기 정도기 때문에요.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신규 필그림 니케 신데렐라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째 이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보죠.